이렇게 하면 되나? 데이터 일치. 뭐야? 줘? 훌륭하군. 빨리 읽어보게나. 어? 빠르게 읽고 전력에 돌려줄 거. 아스토츠카는 타락한 지도자에 의해 병든 국가입니다. 정부는 탐욕스럽고 편집주의적으로 변했습니다. 당신도 이미 경험했지 않습니까? 결사단을 도와 아스토츠카를 족쇄에서 자유롭게 만듭시다. 에직 별의 결사단. 어. 어? 이 뭐야? 피엔 삼 엠에이 파이브 뭐 하는 거지? 아무문이라고? 이거 뭐 나중에 해독기 같은 걸 주는 건가? 아, 캡처해놔야 돼요? 프린트 스크린샷. 아, <laughs> 지금 난리 났다 지금. 야, 안돼! 야! 그 와중에 삼촌이 제일 괜찮아! 야, 그 와중에 삼촌이 제일 괜찮아! 이 뭐야! <laughs> 저, 저 식충이가 제일 괜찮아 지금. 아, 잠깐만. 야, 감기 걸리면 이거, 감기 걸렸는데 난방비 안 때문에 죽는 거 아니야? 진짜 총체적 난국인데? 일단 아내와 아들을 살린다. 장모님 죄송합니다. 장모님 죄송합니다. 오케이. 지금 이 게임은 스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십 달러를 내시면. 아, 죽는다고? 잠깐만, 이거 죽어요? 난방비 안 되면 죽어요 이거? 잠깐만, 난방비 안 내면 죽는다고? 총체적 난국인데 진짜? 아, 난방 안 하면 병이 심해진다고? 하, 오케이. 일단 장모님 죄송합니다. <laughs> 장모님 죄송해요. 삼촌 넌 빨리 죽어라. 수면. 콜레스티아, 아, 콜레치아 최고위 외교관은 아스토츠카 첩자로 밝혀져. 국경에서부터 행방불명, 사망으로 추정. 아, 하, 내가 진짜 실력으로 커버한다. 진짜 완전 집중해서 할게요. 진짜. 진짜 가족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어 일을 더 빨리 하겠어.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공일 일일. 공일일은 뭐야?
아스토츠카 국경관리성 공식 공고. 검문관 정보성의 비밀요원들이 활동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국경관리성이 연락 담당관을 두기로 했습니다. 오늘 내로 연락관이 방문할 것이니 기다리십시오. 아스토츠카의 영광을. 오케이. 아래 구금함 던진다. 오케이. 집중. 어, 어, 이 뭐야? 이 뭐야? 안녕하신가? 접잔 아니겠지? 뭐라고? 아닐세. 난 경비병이라고 해. 이름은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노른자위 같은 보직으로 발령받았지. 알고 보니 고작 여기였군. 아무것도 얻은 게 없단 말이야. 봉급이야 차고 넘치잖나. 그렇긴 하네만 나한테는 체포수당이라는 게 떨어지거든. 더 많은 사람들을 체포할수록 주머니가 두둑해지지. 허나 불공평하잖아. 자네에게도 떡국. 어이, 뭐, 뭔가 수상한데? 아니 왜 자기가 이득을 받는데 왜 그 이득을 나에게 나눠줘? 뭐지? 성과금이 지급되는 대로 걸, 그 건네주겠네. 많이 체포를 하게나. 그럼 돈 좀 벌어놔. 아 뭐야, 구금은 여태까지 돈을 안 줬던 거야? 왜 돈을 안 줘? Speedrun. 서류 제출! 콜레치야! 유로컷이 있어. 아스토트가 지나가고 이 일 여권번호 맞고 만료 일자 오케이. 그리고 이거 오케이. 이름도 오케이. 이 정도면은 합격. 빨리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빨리. 됐어. 바로바로 세팅하자. 좋아. 서류 제출! 무슨 목적? 지나가는 중 이틀 정도. 오케이. 아, 이 사, 사진이 너무 대놓고 다르잖아 이거. 오케이. 구금시켜! 좋아. 구금시켜! 아, 지문감식, 지문감식. 아, 내가 너무 서둘렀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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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불일치 발견. 넌, 넌 구금이야. 넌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당해줘야겠어. 가! 무슨 일이긴 무슨 일이야. 다음! 다음! 들어와. 서류 제출해. 시간이 별로 없다니. 뭔 소리야. 하루 동안 잘 부탁한다고? 작은 글레치아 물새의 짝짓기 습관. 정보성 소속이라고 말하, 말하지만 다 거짓말일세. 아, 정보성이라는 애가 있으면은 이거를 주라고? 오케이. 근데 뭐야 이거. 물새의 짝짓기 습관이 왜 필요해? 자, 오케이. 인포르. 친척 만나려고? 그럼 방문이 했고 이 주 오케이. 이, 이거 오케이. 입국 만기. 어, 입국 만기 오케이. 그 다음에 이름도 오케이. 관리성 오케이. 좋아. 승케이도 있고 오케이. 좋아.
허가. 들어가. 다음! 가족들이 지금 다 죽어가고 있어. 삼촌은 빨리 죽여야 되는데. 서류 제출하세요. 연방연합국. 볼 사람이 있고, 방문 몇 달쯤. 오케이. 그럼 맞고, 입국 만기 맞고, 이름 맞고, 좋아. 식레튼 있고, 좋아. 이 정도면은 합격? 어, 어깨뽕 장난 아니네. <laughs> 지금 어깨로 다 치면 다 죽여버리게 생겼어. 다음! 서류 제출하세요. 뭐야? 서류 제출하라고? 난 정보국 소속, 소속일세. 우리에게 줄 게 있지 않나? 오! 어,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받아, 근데. 좋아. 이거, 넌 거짓말쟁이니까 이거나 받아. 이거 맞죠? 아까 내가 저거 가짜로 빼놓은 거 이거 맞지? 야, 돈 줬는데? 짱짱. 서류 제출! 무슨 목적으로 왔죠? 친구 만나려고? 트루글로리안. 어, 레스, 이, 세 달. 잘못된 거 주라 그랬어. 아까 그 가짜라 가지고. 저 사람이 가짜라 가지고 잘못된 거 주라 그랬었어요, 아까. 오케이. 그래서 내가 잘못된 거 쪽에 빼놨었죠? 만료. 음, 어차피 이제 진짜를 주면 돈을 주겠네. 이랬으면 진짜를 줬을 텐데 어차피 그거 뭐야. 진짜를 주나 가짜를 주나 이미 돈은 받았잖아. 여러분들 이래서 계약이 중요한 겁니다. 문서화 시켜놔야 돼요. 자, 연방연합국. 이런 도시 없었던 것 같은데. 있네. 한 달. 뭐 방문이라 그랬나? 만날 사람. 오케이. 아니야, 이쪽이 진짜예요. 자, 오케이. 입국 만기. 남자? 남자? 아니야, 근데 이분도 이분도 진짜 그 그때 그분처럼 몸 좋으신 그런 분일 수도 있어. 남자 몸수색. 탐지기 사용. 자, 과연. 오, <laughs> 아, 몸, 몸 좋으신, 몸 좋으신 이제 약간 여성틱한 남성분이시죠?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합격. 자, 좋아요, 좋아요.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문제 일으키지 마시고요. 이런 실례를 하다니. 저분은 많이 괴로우실 건데. 서류 제출하세요. 노동허가서. 기한 맞고, 일하러 왔고. 업무, 오케이, 맞고. 여권번호 다르잖아. 구금시켜! 취조! 구금! 구금! 가임마, 빨리! 다음 손님 들어와! 나와! 다음 손님!
자, 서류 제출. 안테그리아 아내와 함께 살려고 오셨고, 이거 맞고, 오케이, 이거 맞고, 안테그리아의 글로리안 맞고. 자, 뭐 또 확인할 거 있나? 이름이, 아, 이름 맞구나. 오케이, 합격. 다음. 아, 나 실수 한 번도 안 했다. 완전 익숙해졌어. 아니야, 이름 똑같. 자, 침착, 침착. 일단 침착합시다. 자, 괜찮아, 괜찮아. 한 번 실수. 어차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이거, 이거. 침착해야 돼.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지 내 가족들을 되살릴 수 있는 거예요. 내 가족들을 살릴 수가 있는 거야. 자, 악토벨러스, 동그레스틴 있고, 아스토츠카, 서, 이거, 이거 갖고, 몸무게 갖고, 키 겁나 커. 맞겠지? 좋아. 입국 허가. 됐어. 다음! 빨리빨리 오시오. 서류 제출. 무슨 목적? 직장 구했고. 그래, 체류기간 여섯 달. 맞아. 여거번호 맞고, 이거 맞고, 어, 잠깐만. 연, 연방 해놓고. 맞아. 오케이. 통과. 가. 빨리. 왜 이거 관리소가 하나냐고요? 아니, 많이 있겠지. 많이 있는데 그중 하나겠죠? 서류 제출. 아, 이, 이 장소에 하나, 하나 그거 물으시는 걸 수도 있겠구나. 잠깐 만날 사람 두 달. 오케이. 이름 똑같고, 그 다음에 입국 만기. 어, 오베크 번호 있었나? 콜레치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이놈! 잡았다. 잡았다, 이놈! 그렇지. 됐어. 불일치 발견! 발급 도시가 불일치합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뭔 몰라, 임마! 들어가! 여권 위조라니! 중범죄야! 가자! 다음! 나 짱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어? 칼퇴근! 퇴근 시간! 아, 좋아. 아, 아, 됐어. 와, 여러분들! 야, 내가 해냈다! 내가, 내가 해냈다! 내가 가족들을 다 살렸어! 검문소 개조까지 할 수 있어! 야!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다! 근데, 장모님, 죽으셔야겠습니다. <laughs> 아, 농담이고 이제 살, 살려야겠죠? 네, 가장이 된다는 건 이렇게도 힘든 일이네요. <laughs> 아, 장모님, 장모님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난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장모님 어떻게 할까요? 장모님 돌아가시게 만들까요? 아니면은, 아, 그래, 장모님 솔직히 뭐, 아니, 난 아내하고 아들만 사랑하지 장모님 별로 사랑하지 않아, 솔직히 말하면.
장모님 어떻게 할까? 아니야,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를게. 나는, 나는 살리고 싶은데, 나는, 나는, 아, <laughs> 살려야지. 더 빡빡하고 재밌다고. <coughs> 알았어요. 지금, 아니, 지금 저축금이 십 달러나 있습니다. 아, 삼촌 왜 키우냐고? 아, 삼촌 지금, 삼촌 놈이 빨리 죽어야 되는데, 지금. <laughs> 삼촌 놈이 지금. 좋았어요, 여러분들. 중대한 결정을 하겠습니다. 우리 식비하고 난방비를 빼가지고 삼촌을 죽이자. 삼촌을 죽이고 어차피 아내하고 아들 약값 넣으면 돼. 사십 달러 저축하고 삼촌 죽여. 오케이, 콜? 여러분들 동의합니까? 난 일단 이렇게 할까. 장모님도 죽이는데 안돼, 안돼. 장모님은 우리 어 우리 장모님은 안돼. 장모님은 안되고 삼촌 죽여. 아, 안돼, 안돼요? 노노노노야? 왜? 삼촌 왜? 삼촌 죽이고 싶어요, 나는. 아, 다 살려야 재밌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식비와 난방비 십 달러 저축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합시다. 아, 이러면 장모님부터 죽는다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오케이, 됐어. 아, 사회면에 나올 사람이라고? 아, 외삼촌이냐고 친삼촌이냐고? 뭐 외삼촌이는 지금 친삼촌이 살리게요? <laughs> 자, 수면! 다 살린다. 방금 내 실력 봤죠? 이렇게 하면 충분히 갈 수 있어. 콜레치아 의회시청 초과 삼간을 불태우다. 연쇄 실종 사건 불확실한 증거로 오리무중. 음. 아니 근데 진짜 나 내 진짜 열심히 했잖아, 여러분들. 출근하기! 아, 삼촌 병 걸리면 고쳐주지 말고. 오케이. 삼촌이 병 걸리면 고쳐주지 말고, 어, 그거 합시다. 지금 나머지는 이제 병 걸리면 고쳐주고. 검문관 동그레스틴 출입국 허가부서에서 오늘 방문할 예정입니다. 출입국 허가부서? 실수 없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시고. 뭐야 이거 내가 접대도 해야 돼? 아스토츠카의 영광을. 음, 그렇군. 아, 이제 대충 일해야 된다고? 아니야, 지금 이거 대충 일하면 바로 적자 전환이에요 이거. 아, 지금 오고 있는 거야? 아, 저기서 온 거구나 지금. 오, 저, 이 높으신 분이다. 그러니까 에, 자네가 여기 검문관이로구만. 자네에게 기대하는 바가 크네. 아이, 어, 어, 지금 표창장을 열세 개나 받았네. 한탕을 노리는 건 멍청한 짓이지. 자네도 깨닫길 바라겠네. 어, 쟤도 뭐야. 야, 나 표창장 받아서 일 열심히 해가지고. 그럼 열흘 후에, 열흘 후에 보세나. 날 실망시키지 말게. 아스토츠카의 영광을. <laughs> 충성! <laughs> 알겠, 예, 수고하세요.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벽걸이용. 여기다 걸어놓으면 되는구나. 여기다 걸어놓으면 돼요? 공로패 받았어. 야, 이거 여기다 걸어놓으면 되나? 됐어. 자, 오늘도 이제 출근할까요? 자, 일을 시작합시다. 다음! 서류 제출하세요. 빨리 빨리. 오브리스타. 아, 이거 빨리 해놔, 해놔야 되는데. 지나가는 길. 오케이, 체류기간 이틀. 오케이, 만료기간 확인. 그 다음에 이거 번호 확인. 이거 번호 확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브리스탄에 오브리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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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오브리스탄에 스칼 있는지 확인.
오케이. 가. 아, 이거 걸어놓으면은 뭐 혁명이 안 돼요? 그럼 일단 밑에 놓자. 서류 제출하세요. 무슨 목적으로 왔죠? 친척 만나려고. 아, 안 걸어놓으면 혼난다고? 아이, 뭐 걸어놓는 거 내 맘이지 왜 혼내 이거를? 크나큰 불만인데? 아, 지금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들. 좀만 긴장의 끈을 놓치면 우리 가족이 죽어. 유르코시 이거 뭐야? 잡았다 이놈! 잡았다 이놈! 잡았다 이놈! 구금! 좋았어! 다음! 아, 탭키, 아, 탭키로 이게 도망 걸릴 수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서류! 서류 제출! 이건 뭐야? 만날 사람이 있긴 뭔 만날 사람이 있어. 거부! 안 되긴 뭘 안 돼. 이대로 갈 수 없긴 뭔 이대로 갈 수 없어. 가! 구금! 대기열이 지내고 있어요. 거절하긴 뭘 거절해. 뭔, 뭔 이 몸을 건드리지 마라. 중이병이야? 뭐 흑염, 흑염룡이 잠들어 있나? 호랑이래. <laughs> 나와 빨리! 뒤에 사람들이 기다리잖아. 지금 시간 가고 있다고 지금 시간. 어 뭐야? 어 개머리판으로 쳐가지고 그러네. 오케이. 그래도 범죄자에겐 얄짤 없다. 동그레스틴 오케이. 생일 맞고. 아 오케이. 맞고 맞고. 얼굴이 살짝 좀 다르신 것 같은데요? 아하! 좋아. 뭐 딱 봐도 나기, 아, 지문감시. 구금하고 싶다. 나 이제 구금해도 돈 받는단 말이야. 오케이. 어, 브릿지 발견. 오케이. 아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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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구금! 좋아, 구금! 구금! 오케이! 됐어! 무슨 일이게? 뭐 무슨 일입니까? 빨리 나오세요. 앞에, 앞에 사람 보셨죠? 우린 이렇게 폭력적인 사람들이다. 금방 빨리 나오셔야 돼요. 좋아, 구금. 오케이, 무슨 목적으로 오셨죠? 다른 지역 가시려고. 아하, 뭔 다른 지역을 가시긴 뭔 다른 지역을 가셔. 오케이, 불일치 발견, 취조. 오케이, 만날 사람 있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앞으로 저거, 저거 다른 거 그냥 지적하지 말자. 어차피 저거 다 통과인 것 같아. 입국 만기, 오케이. 안테그리아의 세인트, 어, 오케이, 됐다. 허가. 들어가세요. 문제 일으키지 마시고요. 다음! 지적 안 하면 벌금 먹는다고? 아니 아니 지적 안 해도 벌금 안 먹던데? 어, 뭐야? 얘 또 왔다. 단원이 찾아올 걸세. 내일부터라네. 뭐야 이거? 뭐지? 이상한 쪽지를 두고 왔는데? 이 구멍 뚱 뚫, 뻘, 이거 뭐야? 구멍 뻥뻥 뚫린 이건 뭐야? 아, 일단 이거 여기다 놔. 무슨 목적으로 오셨죠? 지나가는 길입니다.
체류기간 아마 이틀. 통과. 오케이. 사진이 약간 똑같으시군요. 오케이. 아, 저 해독 필터. 아, 암호문에 올린 거라고 좀 이따가 나중에 시간 날 때 보자. 잠깐만. 지금은 지금 가족들이 지금 가족들의 목숨이 나한테 걸려있어 지금. 식레톤. 오케이. 보세요. 아, 탭으로 해야 된대. 탭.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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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서류 제출. 콜레치아. 지가 지나가는 길이고. 이 주. 오케이. 유루코시 콜레치아 번호 맞고 이름 맞고. 가자. 다음! 어, 뭐야. 아, 침착해요. 흔들려선 안 돼. 딱 봐도 다르구만 이거. 아, 아, 일치하구나. 자, 오십팔 킬로그램 똑같고 생일 똑같고 이름이 다르신데? 오케이. 이름을 바꿨다고? 아, 왜 이름을 바꾸고 난리야. 아이, 이건 오래 걸린단 말이야. 나 돈 못 벌어 이러면. 왜? 데이터 일치. 좋아. 통과. 통과, 통과. 아, 가명? 아! 가명도 봐야 되네? 뭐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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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잠깐만. 침착, 침착. 침착하자. 침착해야 해. 네디야, 넌, 넌 한 가정의, 가정, 가장이야. 침착해야 돼. 오백 번호. 다음부터 오 달러 벌금이라고요? 오케이. 침착. 음. 허가. 가. 아, 첫 번째랑 두 번째만 봐주는 거구나. 좋아요. 아직은 벌금 안 나왔어요. 지금 경고문 날라온 거야, 지금. 어, 외국안. 아스토츠카 있고, 콜레치아의 보스탄이라는 도시가 분명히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없어. 그렇지. 이 짝퉁. 넌 구금이다. 일로와. 구금! 오 달러 더 벌었다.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빨리! 다음! 안테그리아의 글로이안. 뭐 통과라고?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이름이 다르군요. 이름이 다르게 표시되어 있어요. 이름이 여러 개라고요? 지문 감식을 한번 해보면 되지.
뭐야? 아, 에, 저 지금도 애직 오는 거 내일부터 온다고 한 거 아니었어요? 잠깐만, 혼란스러워. 맞아. 오케이, 됐어. 이거를 뭐 어떻게 하라고? 다음. 이걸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애직 내일부터. 아, 여러분들 지금 사람이 안 떨리게 하지 마세요. 직장 구했고. 오케이, 오케이. 자, 아, 퇴근 시간. 자, 아이고, 이거 잘못 걸리셨네. 불일치합니다. 서류에 적힌 대로는 뭐 서류에 적힌 대로야. 이거 지금 몸수색했는데 지금 두 번째 연속으로 지금 여자 같아 보이는 사람이 남자로 나왔는데 이번에도 그럴 리는 없어. 이러면은 쿠금이. 네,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네, 네, 편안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아, <laughs> 아니, 이, 아, 이 동네는 이상한 사람들이 많어. 됐어! 좋았어! 또 저축금이 올랐다! <laughs> 여러분들, 또 오늘 오 골드 더 벌었어요. 오 골드. 오 골드 더 벌었어. 좋아. 완전 하드코어하게 오 골드 더 벌었어. 좋아. 오 달러 지금. 여러분들, 독재국가지만 왠지 사유재산은 인정되지 않을 것 같지만 내 사유재산이 인정이 되는 그런 사-, 와중에 지금 우리의 저축금이 생기고 있어요. 좋아.